오늘 시편 3편을 읽었는데 하나의 말이 이 시편 3편을 기도하고 있는 시인의 마음을 굉장히 아프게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특히 그를 대적하는 자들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평소에 가까이 있었던 자들 가운데 이 시인에게 조언이랍시고 훈계랍시고 이런 말을 합니다. 3절에 보시면 너는 하나님에게 구원을 받지 못한다라는 말이죠. 어떤 일이 있었기에 이런 말을 하고 또 들었을까요? 시편 3편에 표제가 하나 붙어 있습니다. 이 시편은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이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사무엘상 15장부터 이어서 보면 다윗이 그 많은 아들 가운데 압살롬의 반란으로 인해서 궁을 비우고 도망하는 그런 엄청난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때 제대로 준비도 하지 못한 채 허겁지겁 도망가는 그 다윗을 향해서 사울 가문에 그동안 핍박받았던 시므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그 다윗에게 했던 그 말이기도 합니다. 너는 하나님의 구원을 받지 못한 자구나. 이렇게 아들에게 쫓겨서 도망하는 게 얼마나 꼴보기 좋으냐라는 조롱과 비난의 소리를 듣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형편이 어려운 상황에서 그것을 꼭 지적해서 던지는 이 비난과 조롱의 말이 사실은 다윗에게는 더 뼈아픈 한마디였을 것입니다. 시편 전체는 복 있는 자가 누구인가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두 가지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자가 복 있는 자이다. 또 하나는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자가 복이 있는 자이다 하면서 그 왕을 섬기는 자의 표본으로 다윗을 자주 거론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3편부터는 이러한 큰 주제에 대한 구체적인 사례, 구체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시편 2편 12절에 보면 여호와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을 했는데 이제 그 이야기를 시편 3편에서는 더 집중적으로 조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이 여호와께 피하는 모습으로 아들에게는 쫓겨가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시를 지었다라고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표제가 과연 이 표제에 쓰여진 대로 다윗이 쫓겨가면서 잠깐 쉬는 시간에 펜을 꺼내고 잉크를 꺼내서 종이를 준비해서 이렇게 시를 지은 것일까? 그건 아닙니다. 다윗이 이런 마음을 가졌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 표제를 붙인 사람은 다윗도 아니고 또 이 시가 그때 지어진 것은 사실 아닙니다. 나중에 여러 시편을 다 편집을 했던 다른 편집자가 있었는데 시편 3편을 보니까 이 시의 내용은 다윗이 압살롬 반역 사건 때 쫓겨났던 때의 그 심정과 너무나도 잘 맞으니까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다윗이 이러이러한 때에 지은 시다라고 제목을 붙인 것이지 다윗이 직접 붙인 것도 아니고 다윗이 도망가는 와중에 시를 쓸 정도로 한가한 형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시편의 내용이 정말 그러한 다윗의 모습을 잘 반영하고 있고 다윗뿐만 아니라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 특별히 그 어려움 중에서 사람 때문에 어려움 당하는 경우가 있죠. 그러한 경우에 너무나도 잘 해당하는 그러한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또 우리도 사람 때문에 어려움 겪은 그런 경험이 있으시죠. 어려운 일 때문에 병이라든지 어떤 일이 잘 안 풀렸다든지, 물론 그것도 큰 고난이지만 그런 일 때문이 아니라 사람 때문에 나를 대적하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또 말로 이렇게 조롱하고 비난하는, 무시하는 이러한 사람 때문에 큰 어려움을 겪은 그러한 경험이 아마 있을 것입니다. 어떤 때는 일 때문에 겪는 고난보다 이 사람 때문에 겪는 고난이 더 견딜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그 사람이 평소 자신과 가까웠던 사람, 가족이든 지인이든 친구든 주변 사람들 중에서 자신의 입장이 난처하게 됐을 때 위로하고 격려하고 도와주기보다는 거봐라, 잘 됐다, 평소에 그렇게 잘난 척하더니 꼴 좋다 라는 식으로 넘어지고 있는 사람을 오히려 발을 걸어버리는 그러한 사람 때문에 고통당하는 경험 아마 한 번쯤은 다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십니까? 받은 만큼 돌려줘야지 하고 마음의 앙심을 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꾹 참고 넘어가야지 어쩔 도리가 없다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오늘 시편 3편은 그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 그런 상황에서 어떤 믿음의 고백을 해야 하는가를 하나의 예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시인이 다윗이든 혹은 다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이든 어떤 일을 겪고 있기에 이런 탄원을 하고 있을까요? 일단 표지에 나와 있는 걸 보면 다윗의 경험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것이 다윗이 쓴 시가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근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4절에 보면 성산이라는 말이 나오죠. 성산에서 주께서 들으셨다.
근데 성산은 예루살렘을 말하는 것인데, 예루살렘이 성산이라고 불려진 것은 예루살렘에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진 이후입니다. 예루살렘에 예루살렘 성전이 있기 때문에 성산이라고 불렀거든요. 근데 성전은 다윗 때 없었죠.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 지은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성산이라는 말을 했다? 이건 사실 맞지는 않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의 심정이 지금 그렇게 노래하고 있다라는 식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 7절에서 보면 원수의 뺨을 치시고 악인의 이를 꺾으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사무엘상을 보시면 다윗이 압살롬을 피한 이후에 이제 다시 전투를 하게 될 때 전투를 하러 나가는 요압 장군에게 제발 압살롬을 죽이지는 말아달라 하고 간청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원수의 뼈를 꺾고 이를 꺾어달라고 하는, 뺨을 쳐달라고 하는 기도는 사실은 압살롬에게 해당하지는 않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건과 이 시가 직접적인 그런 연관이 있는 것은 사실은 아니지만, 그러나 다윗의 삶 자체가 이 시와 너무나도 잘 연결되는 삶입니다. 다윗뿐만 아니라 구약시대, 신약시대 살았던 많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 이와 같은 삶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먼저 1절을 보실까요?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그렇지 않았습니까? 이 이스라엘을 둘러싼 유럽과 아시아와 아프리카의 큰 대제국들, 애굽부터 앗수르, 바벨론, 그리스, 로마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많은 강대국들과 또 그 강대국 밑에 있던 또 작은 강대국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가운데 그들을 괴롭혔는지 모릅니다. 사방이 다 적으로 둘러싸여 있는 상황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나라하고 좀 비슷하죠. 우리나라 위아래에도 중국이 있고 러시아가 있고 일본이 있고 또 많은 강대국들이 우리나라를 두고 각축을 벌였던 그런 뼈아픈 역사를 우리는 경험을 해왔습니다. 정말 대적이 어찌나 그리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게 국가 간의 모습뿐만 아니라 개인의 삶 속에서도 나를 도와주고 위해주고 함께해주는 사람보다 어떻게 해서든지 나를 비방하고 조롱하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사람, 나를 억울하게 하는 사람들이 어쩌면 그렇게 많은지, 내 마음도 몰라주고 내가 했던 말을 곡해하고 내가 했던 행동들을 안 좋게만 바라보는 사람들이 주변에 참 많다라는 생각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부귀영화 혹은 평안이라는 말보다는 고난이라는 말이 더 가깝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사랑과 정의와 평화를 실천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인데 어떻게 그러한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평안과 기쁨보다 고난이 더 가까울까? 정말 아이러니한 모습이 아닐 수가 없고 잘 이해가 되지를 않습니다. 나는 착하게 살려고 하고 거짓을 말하지 않고 바르게 살려고 하는데 왜 그런 나에게, 왜 그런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고난이 많을까? 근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가 내 이름을 인하여 핍박을 당하고 미움을 받을 것이다. 아예 단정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바울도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복음과 함께 고난도 겸해서 받으라. 그러니까 좋은 것만 복음을 전해서 칭찬받고 인정받고 영광받는 그것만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길에는 항상 고난, 핍박, 박해, 어려움 이런 것들이 동행한다는 것을 아예 처음부터 예수님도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말씀하셨고 직접 경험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기본값인 것 같아요. 기본값. 여러분 컴퓨터를 새로 사시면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프로그램들이 있고 설정들이 있죠. 그걸 기본값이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신앙이라고 하는 패키지를 이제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딱 받게 되면 거기에 기본적으로 뭐가 깔려있냐면 고난이 딱 깔려 있습니다. 이걸 지우고 싶은데 이걸 지우면 컴퓨터가 작동을 안 해요. 신앙생활에서 고난이라는 거, 나 고난은 받기 싫어 하면서 이걸 다 빼버리잖아요. 그러면 신앙생활이 작동을 안 하는 겁니다. 참 아이러니하고 받아들이기 힘든 일이지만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고 예수님도 친히 그것을 경험을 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가 뭐라고 고난만 빼고 좋은 것만 받겠다 할 수가 없는 것이죠. 2절에서 시인은 내가 그렇게 고난받는 것도 힘든데 그 고난받는 것을 보면서 대적들이 나를 조롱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하소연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라고 저들이 말합니다. 아마 신앙인들에게 가장 뼈아픈 말이 이 말이 아닐까요? 우리가 현실에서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을 겪고 있을 때 우리는 그것을 속히 해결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우리 바람대로 상황이 나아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경제적인 문제, 건강의 문제, 사회적인 문제, 또 다른 사람과의 관계의 문제.
또 우리 자녀들에게도 입시와 취업의 문제, 또 결혼도 문제고, 또 미래에 어떻게 살아갈까도 참 큰 문제인데 이게 해결의 실마리가 잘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만으로도 마음이 지금 위축되어 있는데 다른 사람들이 그 잘못되고 있는, 잘 해결되지 않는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업신여기고 조롱하고 비난하는 소리를 들으면 더 절망하고 더 좌절하게 됩니다. 특히나 교회 다니는 사람이 그런 모습을 하고 있으면 하나님한테 기도해도 별 소용이 없구만, 이런 소리가 돌아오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너한테 별로 관심이 없나 보다. 하나님이 잘 안 도와주시나 보다. 이런 식으로 신앙의 문제를 걸고 비방을 하면 참 괴롭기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조롱과 빈정거림 속에는 사람에 대한 공격 이전에 하나님에 대한 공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누군가 여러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 아, 저거는 나를 공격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 전에 하나님을 공격하는 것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맞대응해서 같이 언성을 높이고 같이 멱살을 잡고 싸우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말들은 내가 믿는 하나님은 너를 도와줄 능력이 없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어려운 상황에서는 아무 도움이 안 되는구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해 주신다는 것은 거짓말이구나 라는 의미가 그 비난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향한 악의적인 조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우리의 입장은 두 가지겠죠. 하나는 그 사람의 말이 맞다고 생각을 하고 더 절망하고 더 좌절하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그렇지 않다. 나는 비록 고난받고 힘들고 어렵지만 나의 하나님은 사랑과 은혜가 넘치시고 또 힘이 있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다라고 항변하는 것입니다. 이 비난과 조롱이 하나님을 향한 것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나는 비록 지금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고 그들의 말을 거부하는 것이죠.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을 향한 희망만큼은 포기하지 않는 것. 이것이 두 번째 대안인데, 그리스도인들이 취할 자세는 첫 번째가 아니라 두 번째겠죠. 그런데 가끔 어떤 신앙인들 가운데에는 이런 상황을 맞이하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맞다. 나는 하나님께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이고 도움받을 수 없는 사람이고 그런 자격도 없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런 일을 겪는 것은 어쩌면 당연할지도 모른다. 이런 식으로 반응하고 더 좌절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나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조롱하는 사람들의 말이 맞다고 인정을 해주는 꼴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이것은 겸손한 태도가 아니라 오히려 교만한 태도죠.
이걸 겸손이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래, 나는 별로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야, 쓸모없는 사람이야, 나는 도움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해버리는 순간 이것은 겸손이 아니고 하나님이 아무런 도움도 구원도 위로도 베풀 수 없는 분이라고 단정해버리는 매우 교만한 생각과 교만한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자격이 없습니다. 물론 우리는 능력도 없고 힘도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도 능력이 없고 하나님도 구원과 은혜를 베푸실 그런 힘이 없는 것은 아니죠. 우리가 힘들고 어렵다고 해서 우리가 먼저 나서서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도움, 하나님의 용서를 부정해버리는 것, 이것은 신앙인의 모습이 아닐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공격하는 대적자들의 손을 들어주는 일일 뿐입니다. 전혀 겸손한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교만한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이 시편 3편에서 시인은 비록 자신은 고난의 상황에 처해 있지만, 그래서 대적자들이 자기를 조롱하고 비난하지만 그런 자신의 상태와는 별개로 하나님도 그렇지는 않다고 분명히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절에 보시면 그 내용이 바뀌게 되는데 히브리어 성경에 보면 그 시작이 그러나로 되어 있습니다. 이 그러나를 넣어서 3절을 읽어보시면 그러나 당신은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입니다. 이렇게 반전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백이 있었기에 6절에 보시면 시인은 드디어 두려움을 이겨냅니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시인은 조금까지만 해도 매우 두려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나를 조롱하고 비난할 때 그 두려움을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두렵지 않다라고 선언할 수 있었을까요? 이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첫 번째, 하나님을 바라보면, 대적자를 바라볼 때는 두려웠는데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두려움을 떨쳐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부정하는 그 원수들의 말이 맞지 않다라는 깨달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그냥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7절에 보시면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간구합니다. 내가 아무리 연약하고 실패하고 고난을 겪고 억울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자에게는 그러한 어려움과 고난과 역경들이 절망과 좌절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대적자들이 하나님을 공격할 때, 하나님을 부정할 때 거기에 동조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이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사람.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라고 성경에서 말하고 설교 시간에 말하니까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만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그런 분에게 모자란 것이 바로 이 나의 하나님이죠. 그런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다. 구원하시고 은혜 베푸시고 사랑이 한없으시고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나님, 이런 말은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되느냐 아니면 그런 하나님이라는 걸 들어서 알고 있느냐는 천지 차이가 있는 것이죠. 그게 언제 그 차이점이 드러나느냐? 바로 이 고난의 상황에서, 이런 역경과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은 나의 방패가 되시고 나의 힘이 되시고 나의 위로가 되신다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시편 2편 7절에서 앞에 있는 시편에서 이런 말이 있어요. 너는 내 아들이다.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이것은 제왕시뿐만 아니라 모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런 말씀이라고 우리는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너는 내 아들이다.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면 그 말씀 앞에서 우리는 뭐라고 대답해야 될까요? 너는 내 아들이다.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제 나와 너는 그냥 남남 모르는 사이가 아니라 너를 낳은 사람, 너를 아들이라고 부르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다라는 뜻인데, 이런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셨을 때 우리는 뭐라고 대답해야 되겠습니까? 가끔 이런 대답을 하는 분이 계세요. 제가요? 제가 무슨 하나님의 아들입니까? 제가 무슨 자격이 있다고? 제가 뭘 했다고? 근데 이것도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겸손한 태도가 아니라 매우 교만한 태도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나와 관계 맺기 원하시는데 내가 거부하는 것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대한 다윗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네, 맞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낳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아들이라고 부르셨으니 이제 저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겠습니다. 이게 다윗의 대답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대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 이제 나를 구원하소서.
그 전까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아니시면 하나님께 감히 구원해달라고 도와달라고 기도할 엄두가 납니까? 안 납니까? 안 나죠. 나의 하나님이 아니시고 나랑 상관도 없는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도와달라고 구원해달라고 요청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자녀가 여러분들을 부모라고 생각하니까 마치 맡겨놓은 거 받아가듯이 용돈 달라고 그러고 뭐 해달라고 그러고 도와달라고 하지 않습니까? 나의 부모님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것저것 요청하고 간구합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구원해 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라는 기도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고, 다윗이 그 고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고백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도 그리고 수많은 신앙의 선조들도 헤어나올 수 없는 고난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 때문에 죽음을 경험하기도 하고 어려움에 빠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상황 속에서 자기가 부족하고 자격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포기하지 않았던 단 하나의 신앙 고백이 뭐냐면 바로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 중에서 이런 말씀이 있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무슨 뜻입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마 사박다니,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바로 이 말씀이 지금 시편 3편의 시인이 경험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유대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직접 죽이려고 십자가에 못을 박았어요. 그리고 백성들은 예수님을 비난하기에 바빴습니다. 바로 이러한 상황이 라마 사박다니입니다. 하나님조차 버렸다고 사람들이 말하는 상황. 제자들도 예수님을 버렸거든요. 그게 라마 사박다니예요. 근데 그 라마 사박다니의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향해 뭐라고 하나님을 부릅니까? 엘리 엘리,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 절망적 상황 속에서, 죽음의 상황 속에서 끝까지 예수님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결코 잊지 말아야 할 신앙 고백이 바로 이것입니다. 나의 하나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하고 도움을 바라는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8절에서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으니.
구원은 나에게 속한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누구에게 속한 것도 아니고 세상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어떤 힘센 사람, 돈 많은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이 베풀어 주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나의 하나님께만 구원이 속해 있기 때문에 구원을 누구에게 요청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은 그것을 정확하게 아셨고 다윗을 비롯한 신앙의 선조들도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구원과 도움과 요청을 누구에게 해야 할지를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이방신도 아니고 힘 있는 왕들, 황제들도 아니고 바로 하나님 한 분께만 나의 구원을 요청할 수 있다고 하는 그 믿음, 그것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잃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 그 고난의 길이 나에게 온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인들은 기꺼이 그 길을 걸어가기로 결단합니다. 왜냐하면 그 길 말고는 구원의 길, 부활의 길, 영광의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주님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끝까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했던 그 예수님을 하나님께서는 버리지 않으시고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해주셨고 바로 그 예수님이 구원의 주체가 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고백하는 것, 그것을 신앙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올해도 여러분 모두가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과 함께 그리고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오직 구원은 하나님께만 있다고 고백하며 힘들고 어렵고 역경이 다가오는 삶 가운데에도 그 믿음의 고백을 안고 꿋꿋이 그 길을 걸어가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